저는 사적인 얘기 좀 잠깐 드리겠습니다. 저는 집에 아내가 저하고 21년째 같이 살고 있는 아내가 복지 업무를 보고 있는 공직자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전문가는 아니어도 복지 업무에 대해서 또 복지인들이 어느 고충을 겪고 있는지는 좀 알고 있습니다. 요즘 정부나 우리 지자체에서 많은 복지 업무 관련해서 이제 복지 서비스에 대해서 이제 정보가 굉장히 많이 전달이 되는데요. 여기서 저는 조금 우려하는 게 많은 정보 전달의 방법이 인터넷이나 모바일 위주로 이렇게 전달이 되다 보니까 이 복지 사각지대가 생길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이나 이 장애인분들은 자칫 그 전달을 정확하게 받지 못해서 이 우리 복지 서비스에서 이 소외되는 그런 일은 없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모쪼록 그거에 함께해서 더 중요한 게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그 복지인들의 복지인데요. 절대 복지인들의 복지가 소홀하지 않도록 저희 논산시의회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논산시의회 오늘 많은 의원님들께서 함께해 주셨는데요. 이제 한 4개월여 지난 것 같습니다. 남은 기간 앞으로 알차게 가슴 뜨거운 의정활동으로 우리 시민 여러분들 고단함을 덜어드릴 수 있는 의정활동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